바닥에 누워서 다리를 휘젓는 운동은 간단하지만 효과 좋은 동작인데요. 코어 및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하체의 군살 제거 및 탄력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만을 예방할 수 있으며 혈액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는데요. 세 가지 동작을 반복하면서 운동합니다. 매트에 누워서 팔뚝으로 몸을 지탱합니다. 그리고 다리는 공중으로 띄우세요. 발을 번갈아 들었다가 내리면서 20초 동안 운동합니다. 그런 다음 등을 매트에 붙이고 다리는 공중으로 띄우세요. 무릎을 당겼다가 펴주면서 20초 동안 움직입니다. 마지막으로 다리는 바닥과 90도 각도로 들고 좌우로 넘겼다가 돌아오는 동작을 20초 진행합니다.